네, 안녕하세요. 뚱이화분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여러분. <laughs> 오늘은 저희 아이들 이제 교회에서 그 크리스마스 공연을 하기 때문에 아이들이랑 이렇게 갔다가 돌아오는 길입니다. 오늘 저녁 때는 이제 저는 주문진으로 떠나요. <laughs> 간만에 가족여행을 간답니다. 너무 행복해요. 여러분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고요. 네, 오늘 영상도 재고 영상입니다. 오늘 영상도 예쁜 아이들 득템하시길 바라고요. 네, 오늘 영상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세트고요. 이렇게 묶었습니다. 오만 사천 원이에요. 파란색 꽃 그린분 두 개. 요거는 십 곱하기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되죠. 구에서 십 정도 돼요. 입구가 구에서 십 정도 되고요. 높이는 팔 센티미터 정도 돼요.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네, 이 아이들 보시면 십이 센티미터가 조금 안 돼요. 십이 센티미터 조금 안 되고, 네, 이 아이도 십이 센티미터 되네요. 이 아이는 십일, 십이 정도 보시고요. 높이 사이즈는 십 점 오. 네, 이 아이들은 구 곱하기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죠? 구 곱하기 구 센티미터 나오고, 이 아이들도 구 곱하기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 아이들은, 이 아이는 블랙, 블랙 아이 하나 넣었습니다. 십삼 센티미터, 높이가 구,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이 아이는 십일 곱하기 십일입니다. 요거는 이렇게 통병식으로 되어 있는 예쁜 아이예요. 네, 이렇게 열 개 오만 사천 원 첫 번째 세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세트입니다. 네, 이렇게 열 개 묶었습니다. 아, 예뻐요. 네, 구 곱하기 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들이고요. 구 곱하, 밑에 아이는 구 곱하기 팔 점 오 정도 나와요. 이 아이들은 십 곱하기 팔 점 오 정도 나오고요. 네, 이 아이는 살짝 길어요. 네, 입구 사이즈가 십 점 오, 높이가 십일 점 오 이 정도 나옵니다. 이 아이는 십일 곱하기 구 센티미터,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네, 다나공방분 이 아이들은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높이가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죠. 네, 원형분입니다. 원형 서인경분 십삼 센티미터, 높이 구 센티미터, 구 점 오 센티미터 되는 아이들이에요. 색감 이쁘죠? 네, 이런 거 요새 찾아볼 수 없어요. 너무 예뻐요, 색감. 네, 이렇게 해서 멈춰. <laughs> 이렇게 해서 열 개 묶었습니다. 네, 얼마죠? 오만 사천 원이죠? <laughs> 똑같아요. <laughs> 네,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는 큰 거 하나 끼웠어요. 네, 이 아이들은 여덟 개 갈게요. 네, 여덟 개 묶어서 오만 사천 원. 네, 작은 아이들 두 개, 십 곱하기 한 팔 센티미터 되는 아이. 이 아이는 십일 곱하기 십사 되는 아이예요. 이 아이도 큰, 큰 편이죠. 네, 이 아이는 구 곱하기 구 센티미터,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네, 요거 타원형, 아, 타원형 아이. 가로가 아마 십사, 세로가 한 십일 정도, 높이가 십일 정도 되는 이런 타원형 아이도 있고요. 원형 아이 십이 센티미터, 높이가 한 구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되고요. 사각 아이도 한 십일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 높이는 십 센티미터 돼요. 네, 요 사각은 네, 사이즈 좋아요. 십오 센티미터, 십육 센티미터, 높이 십사 센티미터입니다. 네, 이렇게 여러 가지 사이즈로 묶었습니다. 자세한 사이즈는 저한테 카, 어, 문자 주세요. 카톡이나 문자 주시고요. 그러면 제가 자세하게 하나하나 다 설명해 드릴게요. 네, 이렇게 해서 여덟 개 묶었습니다. 둘, 넷, 여섯, 여덟 맞죠? 네, 이렇게 세 번째 세트는 이렇게 해서 오만 사천 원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도 이렇게 열 개 묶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맞죠? 네, 이 아이들은 십 곱하기 높이 팔 점 오, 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들. 이 아이는 십, 음, 십이 센티미터 돼요. 높이가 십 센티미터, 구 점 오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요거는 타원형이에요. 보시면 요 타원형 가로가 한, 어, 십일 센티미터, 세로가 한 구 점 오, 가로가 십일, 세로가 구 점 오, 높이가 십일 정도 되는 아이고요. 네, 구 곱하기 구 센티미터 되는 아이. 이 아이는 또 십이 곱하기 구 센티미터. 어, 좋아요. 요거는 타원형 아시죠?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네, 사이즈 궁금하시면 문자 주세요. 십일 점 오, 이 아이는 십일 점 오, 십일 점 오. 네, 이렇게 되는 사이즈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묶었습니다. 아이들 몇, 어, 네 번째 세트죠? 네 번째 세트 열 개 오만 사천 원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세트입니다. 마지막 세트 이렇게 세 개 가고요. 그린분, 네, 사각분 두 개. 요거는 십 곱하기 구 센티미터, 이 아이는 구 곱하기 구 센티미터. 이 아이들은 네, 또 새로운 new 아이들이죠. 십일 곱하기 십일 센티미터. 요 밑에 아이들 너무 예뻐요. 밑에 아이도 사이즈 십일 점 오, 높이 구 점 십 센티미터. 네, 십일 점 오, 십 센티미터. 예쁘죠? 요거는 약간 타원형. 가로가 십이, 세로가 십일, 높이가 십 센티미터 정도 돼요. 요거 주황색 사각 이쁘죠? 요거 십일 센티미터 되고요. 높이 십일 센티미터 되네요. 네, 사이즈 다 괜찮고 작은 사이즈 신기 정말 좋아요. 네, 이 아이도 십일 곱하기 십일입니다. 십일 곱하기 십일. 네, 이렇게 이렇게 묶었습니다. 어, 열 개가 다 다르다 보니까 네, <laughs> 이렇게 종류가 다르다 보니까 진짜 센치 되다가 시간 다 가는 것 같아요, 여러분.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오만 사천 원 보내드릴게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네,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고요. 네, 오늘, 어, 이제 택배 주문하시면, 네, 언제죠?
다음 주에 배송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네, 양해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이제 네, 오늘, 어, 오늘, 내일, 그 다음 날까지 이제 놀러 가기 때문에 영상은 아마 금요일 날 올라올 것 같아요, 여러분. 네. <laughs> 어, 금요일 날 뵐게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